저녁이면 안 되는 사람이 또 몇 명 있어가지고.
여보세요?
마틴도 안 되나 보고.
왔는데? 설구나?
오셨다.
아, 근데 나 조금 이따 또 통화하러 또 갈 수도 있어요.
통화는 해도 돼.
또 가라.
네, 말 없이 손만 움직일게요.
아, 오케이.
예, 뭐 괜찮아요. 예.
이러면 됐어. 괜찮아.
아, 여보세요?
오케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타 부르신 분입니다.
네.
예, 어서 오세요. 네.
바나나, 저 누구야? 렘짱님 연락 되시는 분.
아까 전에 있다고는 하던데.
아까 보니까 카톡에.
잠깐만, 추가 안 했나?
그 렘짱님 혹시 서머타임 시간인가요?
네. 차가 4명이라서.
요즘 안 늦으시다가 갑자기 이러네.
뭐야?
낮에 주무시는 것 같은데.
미친 듯이 오고 있어.
밤에 활동하고.
한 시간 전에 왔다가 간 거 아니야?
여보세요?
낮잠 은근히 자시는 분들 많아. 보고 형님도 낮잠 자요 그냐고.
지금 자다가 일어나면은 낮잠 아니지.
아, 지금 자다가 일어나면.
지금 방금 전에 일어난 건 이건 낮잠 아니야.
지금 일어나는 거는 전날 밤새고 들어가고 잤을 때.
그냥 지금 아니 그냥 생체
반응이 없으신.
아니
아예 박살난 거야. 아니야, 생체 아니야, 깨진 거야.
아니에요, 그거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hat's up?
아, 장마라면서 왜 안 와, 비가.
엠님만 오면 되는 것 같은데요, 이제.
금요일부터 장마 시작입니다 그러더니.
천양아, 겨 살짝 이렇게 들어서 봐봐.
네.
시작됐지, 장마.
아니. 저 그렇게 안심해요, 그거.
아,
방은 만들었고요.
예, 들어왔습니다.
팀을 어떻게 나누지, 그럼?
근데 그 렘짱님 오셔도 한 분 모자란 거 아니에요, 지금?
무결님 안녕하세요.
네네.
저렇게 진짜 힘드시네요.
아, 보기
아니, 한 명 모자란 거 아니냐고요.
맞아요. 한 명 모자라요.
그럼 어떡하죠?
아, 올해 오고 레비도 오고.
아, 맞아. 한 명 아예 활동할 한 명이 필요한데, 그러고 보니까. 풀타임으로 뛸 사람이?
데이드리머님 누굽니까? 데이드리머님은 처음 뵙는 분인데.
아, 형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러시면 안 되는 게 아니고 처음 뵙는다는데 뭘 이러시면 안 됩니까? 자유의지 없습니까? 북한이에요?
아니.
데이드리머 누구야?
그렇죠.
뭐야, 프로필 보기도 안 돼. 이렇게 거지 같은 거 이거.
아, 저 좀 오버워치 결전이 4일 됐어요, 4일.
아, 형이 데이드리머야?
나야.
아, 친출 안 하면 안 되는구나. 친출 다 하세요.
못났다.
왜 데이드리머인 게 문제야?
아,
아, 왜? 야, 왜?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그게 문제야?
일꾼이라 진짜 일꾼? 일꾸머. 일꾼? 뭐야?
거의 옛날에 그 마문이 형 그 모두의 마비 닉네임급이네.
조금만 마음.
그거 진짜 완전 초딩 아이디였는데. 블랙 뭐였더라?
왜 이래, 이거 내 아티스트 명이야.
레전드였어요, 진짜.
이러지 마. 얼마나 의미 있는, 어?
아, 맞아. 블랙 레벨레이션이었나? 아무튼 그랬을 거야, 아이디가.
블랙 리벨레이션.
아무튼 그랬나? 일단 모델마블 아이디 진짜 웃겼어.
블랙 레볼루션 아니야?
아니, 몰라였어요. 그 좀 약간 좀 중이병 돋는 아이디였어. 그래, 내가 왜 그렇게 아이디 했냐니까 아이디가 간지가 나야 된다.
야, 박노야.
예, 형.
그냥 아티스트 프로필명 그냥 박노로 하는 게 제일 멋있지, 한글로.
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뭐 데이드리머가 뭐야?
예, 의미가 있어야죠, 의미가.
아니, 렘쨩 다시 주무시러 가신 거야?
렘장님 어디 갔어? <laughs> 형이 예, 못 하신대요.
근데 오늘 마틴 형님 못 하신대요?
11시는 안 되신다는데.
한번 전화해봐야겠다. 누가 또.
맞아, 너무 늦은 시간이야.
9시는 된다고 하셨는데 11시는 안 된대요.
렘장님은 늦으면 커뮤니케이션을 먼저 키는 게 아니라 게임을 먼저 키고 들어온다. 항상 들어오는 거 보이지?
추가해드려야지 또.
이거 초대 어떻게 해요?
제가 할 수 있나 봐요. 저만. 아, 이 스카이프요? 스카이프는
아니요. 이 안으로.
왔어요, 지금. 아까 가그님 부르신다는 거 자리 하나가 예, 못 오시니까.
그분 못 옴, 그분 못 옴. 못 온다고. 그래서 딴 사람
누구를 또 없나요?
우선 한 분은 제가 구했는데 한 명 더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아니, 빠꽁님.
네네.
빠꽁님 저 타고 들어오세요.
예. 아, 타고 들어갈 수가 없는데요, 이거?
타고 들어갈 수.
그럼 저한테 그거 알려주세요, 태그.
저한테 잠깐 그거 방장 한 번만 주시겠습니까?
왁구님은요?
왁구님은 지금 뭔가 다른 거 하고 계실 텐데.
그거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나나 누나한테 할 수 있는지? 11시 반에?
할 수 있으면은
없나? 대타 그냥 하면 되는 건가 좀?
할 수 있으면은 교체를 하면 되는 거고. <laughs> 아니면은 그냥 제 아이디요?
아이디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샵하고 뭐예요?
1104요, 1104.
1104면
태그 채창에 쳤어요.
예, 추가할게요.
네.
어디 갔냐?
뭐 BJ 분으로 불러야 되는 거죠?
아니요, 그럴 필요는 없고 지금 빙고님이 하고 싶다고 아까부터 계속 난리인데 이분
안 된다 그래요. 그러면 안 된다. 예, 내가 또 그거 못 보지.
빠꽁아, 레비님 추가해.
안 된대요. 저 지금 추가했어요.
왔어.
빙고님 혹시 뭔가 잘못한 죄진 거 있어요 여기? 안 된대요.
왜? 빙고님 와도 되지 않나? 왜 안 돼?
그럼 제가 뭐 한 분 그냥 아무나 껴도 돼요 그러면?
아니 빙고님 온다 그러는데 왜 못 오게 하고서 뭐 네 마음대로 낀다 그러냐고.
그 뭐야, 자리가 애초에 꽉 찬 거던 거네. 그 빙고님 불러요.
어서 와요 빙고님. 그럼.
빙고님만 오면 되는데 뭘 또 다른 사람 불러.
렘님은 왜 자꾸 아, 스카이. 근데 이분 나랑에서 맨날 지던데. <laughs>
아. 그분 옛날에 롤도 못했어. 롤도 못했었는데. 내가 아는 그 빙고님 맞나?
맞을걸요 아마?
응.
그런 특이한 닉네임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어.
많지 않아요.
여기 쟤네들 또 벌칙 하나 걸죠.
랄라 랄라. 뭔 벌칙? 와우 만렙 찍기 어때?
나 미친.
<laughs> 와우 만렙 찍기.
아니.
와 진짜.
진팀 다 6명에서 더 헌터에서 멧돼지 잡기.
이거 없는 사람 있잖아.
어?
없는 사람도 할 수 있나?
근데 와우 재밌어 형.
재밌어.
꿀잼이야.
오셨다 렘장님.
와우는 인생 망할 것 같은데.
빙고님은요, 빙고님?
빙고님은
열심히 일해야 될 시간에.
스카이프에 안 오네요. 렘님은
다 할 거 하고 하는 시간이지.
아니야,
와우를 일처럼
일단은
일단 와우 사람 하는 사람도 있지.
오케이. 어차피 스카이프는 들어가면은 스카이프 끄고 안에 내부 팀 마이크로 할 거니까 렘장님 뭐 이쪽 스카이프로 뭐 안 들어와셔도 될 것 같고 이렇게 게임에 들어왔잖아요, 그죠?
네.
한 명 또 누구예요?
한 명 없네.
빙고님.
아, 무결님 저랑 친추 안 돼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무결이가 안 왔고.
걸었는데?
걸었어요?
아까 나한테 이거 친추 왔었는데. 6개월만 필요하면 되나?
렘장 누나다.
가지 않았어요?
데이 드리머님.
예, 형님.
친추가 안 돼요.
친추가 안 돼요. 잠시만요.
저 없네요.
아이디 뭘로 하시겠습니까? 거기다가 데이 드리머 자기가 적은 거 아니야.
오, 소름. 글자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결님 뒤에 번호 어떻게 돼요?
이거요. 3727.
극혐.
아니요, 그 형이 적은 거지.
그런 이름 없어.
그치, 형이 적은 거지.
그럼 내가 적은 거지.
폐급.
네가 네 손으로.
예.
<laughs> 제 손으로.
아, 예.
<laughs> 네.
믿겨지지가 않는다 진짜.
데이드리머.
데이드리머.
제가 그러했습니다.
왜 데이드리머인가요, 근데?
뭐긴요, 그냥 꿈꾸자는 의미에서 한 거지.
<laughs> 우리는 꿈을 꾸는 소년들.
맞다.
<clears throat>
핑미였구나.
아,
무결님을
박노님 그 교포냐고 물어보시는데요, 다들.
예?
<laughs>
이거 뭐요?
교포냐는데요, 교포?
교포요?
예, 예.
아니, 갑자기 어떤 점에서 제가 교포라고
근데 팀은 어떻게 나누는 거예요?
아니, 개인 보니까.
팀 어떻게 나눌까요? 마티님이 오시면 마티님으로 나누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누가 좋을까?
그냥 30대 두 분이 나누시죠?
30대 두 분이요?
예, 예.
저 보고 형님하고
30대가 있나요, 여기?
아, 저보다 더 계십니다. 예.
누군데?
숨겨진 분들 계시니까 저 빼시고요. 두 분이 알아서 정하세요.
<laughs>
동생이 저 지금 여기서 셋째니까.
30대가 두 명밖에 없던가? <laughs>
형님이 둘째죠.
내가 왜 진짜 내가 정신 나간 거 아니야? 너? 다시 계산해.
형 둘째 아니에요?
다시 계산해봐.
아니 그 정도 나이가 어떻게 셋째지?
야, 아이씨.
아닌데 지금 내가 아는 나이대가 그게 아닌데 지금 다.
그냥 이렇게 가져 지금 있는 이 상태로.
이 상태로 가요, 그냥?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건?
괜찮은데?
이건 안 돼요. 잠깐만요.
난 아주 좋다 생각합니다.
근데 저 되게 못하는데, 저.
저도 되게 못합니다.
그냥 천양님, 둘리님 둘이서 나누실래요? 그렇게 할까요, 우리?
그래, 천양이 둘이, 니네 둘이 맨날
혐엔 형제.
야, 그럼 내가 먼저 뽑을게. 둘리 형.
싫어, 내가 먼저 뽑을 거야.
아, 그럼 형이 먼저 뽑아.
저는
아래 보거님을 뽑겠습니다.
구멍님을 뽑겠습니다. 싫다는 사람 데리고 와야지.
일단 가보죠. 예.
그러면 저는
오케이.
천양을 빼고 이 팀에 맞추죠, 레비님.
나는 렘쨩 누나 뽑겠습니다. 렘쨩.
렘구리.
렘님이요.
네.
저는
네, 안녕하세요.
저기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개복어님 뽑겠습니다.
네, 저는 레비님 뽑겠습니다.
예.
레비.
뭐 컨셉이 있나요? 아, 저쪽으로?
네, 레비님.
저는 코코님 뽑겠습니다. 코코님.
야, 여기 완전 올스타인데?
아씨.
너무 센데, 저쪽.
그러면 저는요.
<laughs>
예.
누가 남았지 이제? 빙고님, 빠콩님, 그 다음에 무결님.
빠꿍님 제가 얼마나 하는지 모르긴 하는데
빠꾸님,
81레벨이시네.
그냥 나랑 박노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그래, 그럼 안 뽑을게.
아,
저 150핑입니다. 저 150핑이에요. 네.
누가요?
왜 150핑이에요?
저요. 저는 북미에서 게임을 하기 때문에.
저분 캘리포니아에 있습니다, 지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캘리포니아 사람이에요.
좀 보자.
지금 그럼 약하신 시간대네. 약간
잠깐만. 보자.
힘드시겠네.
아, 저는 빙고님 뽑겠습니다.
진짜요? <laughs>
빙고님.
빈곤이?
저는
힐하시는 분이야. 있어야지.
근데 이분 언제 레벨 83까지 올랐어?
어디 보자. 구멍님.
어.
구멍님 누구 뽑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팀이 남은 사람들이지.
저는 지금 크헐헐 누님 아니면 무결이 둘 중 하나 뽑고 싶거든요.
그럼 왜 물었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니까 그러네.
<laughs> 레벨 높은 사람 뽑아 일단.
저는 혈혈 누님 뽑겠습니다.
혈.
아이, 감사합니다.
아, 압살이다 이거.
데이드리머랑 나랑 남겠다.
형.
아야, 데이드리머는 아니야.
이거 아니야. 천양 저거 진짜.
아, 잠깐만. 뭐야? 무결이가 프로필 눌러도 안 나와.
나 시작한 지 일주일 됐어.
아,
나 진짜 시작한 지 일주일 됐어.
아, 그래 모자래.
33레벨.
해봐, 어필해봐.
나 뭘 내가 왜 어필을 해야 돼? 내가 왜? <laughs> 내가 왜?
어필해봐.
봐봐. 야, 칼싸움 하는 거 처음 시작했는데 이틀 만에 게임했는데 애들 다 썰고 다녔잖아.
어필 안 해.
게임 센스 오진다니까.
빠꽁님.
나 때문에 졌다 하지 마, 이씨.
아니, 일단 빠꽁.
저는 무결이 데려올게요. 박노 데려가세요.
두 분 중 하나 가겠습니다.
이겼다. 어리네.
남는 거 갈게요.
아, 불리한 것 같은데 이거.
데이드리머.
데이드리머.
야, 천양아, 진짜. 너 진짜 죽여버릴까 진짜.
왜 프로필 보기가 안 되냐?
이겼다.
아, 안녕하세요. BJ
눌러도 안 돼요?
또 개개 코크무 갑시다.
BJ DR
괜찮나?
코크.
BJ DR. BJ DR.
개개 코크무 팀 갑니다.
어떻게 우리 그러면 인게임 마이크 들어가면 됩니까 지금?
네, 인게임 마이크로.
네, 인게임 마이크로 하면 되고요.
너무 너무 팀이 개 말도 안 되면은 한 네다섯 판 하고서 중간에 한번 돌리죠. 바나나님.
그런 건 없어요.
없어? 그냥 이대로 쭉 가?
저번에도 쭉 가지 않았어요, 근데?
아, 조금 이따 바나나 오면은 바나나 오는 팀, 바나나를 잘하는 팀에 끼면 될 것 같아. 이따가 바나나 올 때.
벨페를 하면요 그렇게.
그럼 잠깐만, 여기도 그냥 바나나 누나가 누구랑 체인지 되는 거예요?
모르겠어.
여기 님 쪽 두 명 중 한 명.
그러니까 이쪽에 두 명이 다 있어가지고.
아, 저기 저 바나나 누나 생각까지 안 했는데.
알바 아니에요. 알바 아니에요. 빨리 가시죠.
그러면 한번 벨페를 한 다음에 일단 한번 돌려보고 그 다음에.
네, 일단 해봅시다.
이거 전장은 어떻게 바꿔요? 한번 랜덤으로 돌리고 싶은데.
아니 거기
설정에서 보면은 있는데 랜덤 되나? 모르겠네.
랜덤으로 돼 있긴 한데.
네네.
이걸 랜덤으로 했다가 다시 돌리면 되나?
어떤 거요?
순서대로 했다가 다시 무작위로 바꾸면 안 돌아가네?
네팔 먼저 해요.
이게 지금 실행하면 시작하면 바로 네팔이 되나?
네.
실행하면 다른 거 될걸요 아마?
네팔이야?
네팔이야?
그럼 스카이프 나가면 됩니까?
지금은 네팔인데.
네팔
스카이프는 예, 즐겜요.
즐겜요.
즐겜.
아.
아,
내가 소리 꺼놨어.
네팔로 떠납니다.
힐러 딱히 없으면 제가 힐러 할게요.
떠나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내 이름은
큰일 났다. 나 또 멈췄어.
자이라 한 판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하지?
제가 탱커 한 판에 조져드리겠습니다.
멈춘다는 게 뭐야?
네팔이면 루시우 할게요.
와, 나 이거 큰일인데?
로드호기 해도 돼?
왜 이걸로 바뀌어있지?
로드호기.
스프레이가?
로드호기 해도 됩니까?
로드호기.
요즘에 탱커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내가 오늘 낮에 봤는데 무결이 엄청 잘해요.
나? 뭔 소리야, 나 시작한 지 일주일 됐는데.
아니, 엄청 잘하던데?
무결이가 게임 센스가.
여러분들 보고링 튕겼어요.
자자자자자자.
보고 오빠 튕겼대요.
아예 멈췄대요.
자자자.
이거 어떻게 나가야 되나 그러면?
아예 멈췄대요, 보고링이.
나갑시다 그러면.
네.
어떻게? 나가지 말고 그냥 하고 있을까? 언제까지?
에? 일단 그냥 아예 튕기셨네 아예.
화면은 저렇게 되던데?
다시.
5대6으로 이깁시다. 5대6으로.
어?
어떻게 해요? 다시 해요? 어떻게 해요?
일단 그냥 한대.
그냥 한다고요?
올 때까지 일단 어차피 기다려야 되니까 오면은 말해자.
근데 못 들어올걸? 내가 볼 때? 겐지 할 때 계속 온도가 올라가가지고 그때도 아예 못했어요.
뭐지? 겐지가 문제인가?
미쳤나?
나가고 다시 한대요?
<laughs>
네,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네.
아, 나 나가야지.
게임 잠깐만요, 저 궁이에요. 막, 네, 그래서 보험 처리를 어떻게 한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막, 우측, 우측! 막, 네, 그래서요? 막, 이거 해야 되나? <laughs> 오른쪽 타이어에 석양이 진대. 아니, 저번에 왼쪽 타이어에 구멍이 났었어서 그걸 때웠었는데 아빠가 약간 격하게 운전을 하시다가 터졌나 봐. 근데 이제 차 명의가 일단 저로 돼 있어서 보험 가입도 저로 돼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저한테 일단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전화가 계속 와가지고 사실상 나는 1년에 운전을 마트 가야 되는데 아빠 없을 때 대신하는 거 정도밖에 안 돼 있는데 명의는 제 명의로 돼 있어가지고 네, 명의만 있어요, 명의만. 그게 이제 막 이름만 내 거랄까?
아, 열쇠 있죠. 아, 다치시진 않았대요. 다쳤으면 제가 막, 아, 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이러고 나갔겠죠. 근데 지금 막 문제는 없고, 차만 펑크 난 거라, 타이어만. 근데 지금 막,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고 연락이 와가지고, 그 얘기를 하느라. 근데 이제 언니는, 언니랑 아빠랑 있는데, 언니는 아빠가 혼자 <laughs> 전화만 하고 얘기를 안 해주니까 다 답답해가지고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아빠 혼자 전화만 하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내가 전화를 보험회사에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아빠가 알아서 보험회사에 전화하고 뭐 하신다는 것 같아서 대충 이제 처리 방법만 의논하고 전화 이렇게 하신다고 하셔서 뭐 그렇게 하고 하기로 했는데 뭐 보험회사 일단 불러가지고 온다고 하니까 뭐 알아서 처리해 주시겠죠. 이러자고 든 보험인데 알아서 잘 처리해주겠지. 갑자기 놀라가지고 난 전화 그 화장실 갔다 온다고 해서 화장실 갔다 왔는데 전화벨이 막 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길래 엄마가 이 시간에 전화할 리가 없는데 내일 엄마랑 언니랑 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 몇 시에 오니 뭐 그런 건가 싶어서 그랬더니 아빠가 사고가 났대 그래가지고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뭐라고? 막 그래서 아빠가 차 사고가 났다고 그래서 뭐 무슨 소리냐고 막 뭐가 그랬더니 차가 타이어가 펑크가 났는데 사고가 났다고 그래서 아니 천천히 다시 얘기해보라고 펑크가 난 거야 사고가 난 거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펑크가 나서 막 어쩌고저쩌고 막 한대 막 뭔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laughs> 막 하다가 아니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해달라고 막 이러면서 막 그랬지. 근데 펑크만 난 거였었어요. 난 심장 멈추는 줄 알았어. 너무 놀래가지고 너무 당황해서 방송에도 스카이프에도 막 상황을 말을 못 해가지고 당황해가지고 막 혼자 혼자 전화만 계속하다가 생각해보니까 방송도 켜져 있고 게임도 켜져 있어가지고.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할리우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뭐지?
갑시다.
아, 됐다, 됐다.
하이
할리우드.
고링 돼? 고고링?
하이.
고고링 돼?
하르트.
뭐 할까요?
뭐지,
왜 이러지?
거려.
나는 청크릭. 아니
보호형 같은데, 보고형 웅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런 것 같은데?
보호형 컴퓨터 터질라 하나봐.
잘 가요. 그동안 즐거웠어요.
됐다.
끄신 건가 봐.
네.
마이크를.
안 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그냥 기다렸다가 바나나 누나랑 같이 하면 되겠다.
오늘 겐지로 다 썰어주신다고 하셔놓고.
그때 안 된 이후로 안 고쳤어, 오버워치? 한 번도 안 했어?
공격 시작까지 30초.